학교 미스터리 제18화 유령이 나타났다. 글 이설아, 오디오 제작 마고스튜디오. 안녕 친구들. 그동안 잘 지냈어? 캐롤도 주인님도 모두 잘 지냈어. 며칠 전에는 소미와 함께 놀이동산도 다녀왔는걸. 정말 신나고 재밌었지. 롤러코스터를 탈 때는 주인님의 주머니를 꼭 붙잡느라 정신없었어. <laughs> 아차, 소미가 누구냐고? 바로 중국집 배달 아저씨의 귀여운 딸이잖아. 이제 기억났어? 아저씨가 그릇이 사라진 이유를 밝혀줬다며 고맙다고 함께 가자고 했어. 우리에겐 즐거운 추억이 하나 더 생겼지. 오늘은 평상시와 다름없는 날이야. 학교는 시끌벅적했고 날씨는 따뜻했어.
드디어 끝났다. 강탐, 사무실로 바로 갈 거야?
응, 그럴까? 문하재는?
나 여기 있지롱! 딱 맞춰왔다고! <laughs>
그럼 다 같이 탐정 사무실로 가자.
좋아. 그런데 어찌 요즘 사무실이 조용한 것 같아.
사건을 해결하는 것도 좋지만 사건이 없는 것도 좋아.
뭐? 왜? 이왕이면 사건이 많아야지. 그래야 우리의 인기도 갈수록 높아질 거 아니야? <laughs>
으이그, 사건이 생긴다는 건 누군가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다는 거잖아.
그래, 보리수의 말도 틀린 건 아니야.
그런가? 아, 맞다. 이따 다 같이 망원경 사러 가자.
망원경?
아, 너 내일 쓰려고 하는구나?
<laughs> 당연하지.
내일?
응, 정확히 말하면 내일 모레야.
내일 모레라. 내일 모레면 개교기념일이잖아.
어? 이치도 알고 있었어?
당연히 알고 있지. 교무실로 가는 복도에 학교에 관한 소개가 쓰여 있잖아.
그걸 보는 사람이 있구나.
학교를 상징하는 교화나 교목, 그간의 발자취를 나타내는 연혁 등은 한 번쯤 살펴봐야지. 우리 학교잖아? 그런데 개교기념일이 왜? 무슨 행사라도 있는 거야?
아, 그러고 보니 이치는 잘 모르겠구나.
생각해보니 그러네. 함께 사건을 해결하다 보니 이치가 얼마 전 전학 왔다는 사실을 깜빡 잊었어. <laughs>
그게 말이야. 우리 학교에 전해 내려오는 무시무시한 이야기가 있거든.
무시무시한 이야기?
응, 바로 개교 기념일이 되면 유령들이 우리 학교를 찾아온다는 이야기야.
유령?
그렇다니까.
에이, 유령이라니. 말도 안 돼.
에? 얘 봐라. 목격자도 꽤 있어. 나도 직접 봤다고.
직접 봤다고?
그래. 심장이 약한 애들은 차마 학교에 오지 못하고 나같이 씩씩하고 용감한 애들만 유령을 마주할 수 있는 거지. <laughs>
에이, 설마.
정말이라니까. 보리수도 못 본 걸 내가 봤어. 진짜야.
그래?
얼마나 무서웠던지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어. 아, 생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해.
언제는 씩씩하고 용감한 아이라며?
아, <laughs> 내가 그랬어? <laughs>
치. <laughs>
그래서 망원경을 사려는 거구나. 될 수 있는 한 멀리 떨어져 보겠다는 속셈인 거지?
들켰나? 실은 엄청나게 무서웠단 말이야.
<laughs> 하지만 그 방법은 어려울 것 같아.
왜?
문구점에서 파는 건 성능이 좋지 못해 만족하지 못할 거고 인터넷으로 사기엔 이미 늦어버렸으니까.
그럼 어쩌라는 거야?
그냥 두 눈으로 봐야지. <laughs>
그래, 나도 있으니까 좀 더 가까이서 보면 되지. 작년엔 잠이 들었지만 올해는 꼭 보고 말 거야.
그럼 해마다 유령이 나타나는 거야?
선생님께 여쭤보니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대.
얼마나 됐는데?
아마 올해가 4년째일걸?
좋아. 나도 함께 갈래.
정말?
물론이지. 유령이 나타난다는데 내가 빠질 순 없지.
아싸! 강탐의 등장으로 더 흥미진진해지겠어.
주인님과 보리수, 문하재는 즐거운 대화를 나누며 사무실로 향했어. 그나저나 유령이라니, 캐롤은 너무 무서운데 우리 주인님은 웃고 계시오. 정말로 그날 학교에 갈 생각인가 봐. 오싹해.
문하재, 유령은 언제 나오는 거야? 정해진 시간이 있어?
응, 유령은 개교기념일 전날 밤 10시부터 2시간 동안 학교를 찾아온대.
그럼 내일 밤 10시부터 자정까지네.
맞아. 한참 졸릴 시간이지.
그 시간에 학교를 찾는 건 쉽지 않을 거야. 부모님의 허락도 있어야 하고.
그래서 못 오는 친구들도 있나 봐.
문하재는 어떻게 본 거야?
나?
아, 그때 마침 학교 근처에 있었어. 부모님과 함께 나와 있었거든.
그럼 가족 모두 본 거야?
아니, 아니. 아빠랑 엄마가 볼일 보는 동안 나만 본 거야.
학교에 다른 친구들도 있었어?
응, 나 말고도 꽤 있었어.
우리 학교 아이들이었어?
대부분 우리 학교였지만 중학교 형들도 보였어. 너무 어린 친구들은 보이지 않았고.
기대된다. 얼른 내일이 됐으면 좋겠어.
그나저나 보리수, 부모님 허락은 받은 거야?
응, 대신 밤 11시까지는 무조건 집에 가야 해. 과연 1시간 안에 유령이 찾아올까?
찾아오길 빌어보자. 나도 꼭 보고 싶으니까 말이야.
드디어 다음 날이 되었어. 학교는 떠들썩했지. 바로 오늘 저녁이면 유령을 볼 수 있다는 기대 때문이었어. 물론 개교 기념일 날 학교를 쉬어서 좋아하는 친구들도 많았지. 모든 수업이 끝난 후 주인님과 보리수, 문하재는 탐정 사무실에 모였어.
오늘 오후엔 학교를 둘러봤으면 좋겠어. 너희들 생각은 어때?
좋아.
나도 좋지. 그런데 왜?
오늘 저녁에 반가운 손님이 오잖아.
반가운 손님? 에? 그럼 강탐은 학교에 못 오는 거야? 보리수랑 나랑 단 둘이서만 유령을 봐야 해?
<laughs> 내가 말한 반가운 손님이 바로 유령이야.
뭐?
아니, 뭘 또 유령을 반가워하고 난리야. 엄청나게 무섭다니까. 얘가 뭘 모르네.
<laughs> 그런가?
지금 웃음이 나와? 내 심장은 아침부터 벌렁벌렁했다고.
내가 있잖아. <laughs>
이제와 든 생각이지만 망원경을 안 사길 잘한 것 같아.
그건 왜?
생각해봐. 망원경으로 유령을 보면 아주 가까이 있는 것처럼 크게 보일 거 아니야.
아, 그럼 더 무섭긴 하겠다. <laughs>
오후 4시쯤 되자 소란스러웠던 학교가 잠잠해졌어. 주인님은 슬슬 탐정 사무실을 나왔지. 덩달아 보리수와 문하재도 그 뒤를 이었어.
이치야, 어디를 둘러볼 거야?
모두 다.
모두 다?
하나도 남김없이 모조리 살펴볼 거야.
왜? 그렇게까지 해야 해?
그냥 궁금한 건 못 참는 성격이거든.
뭐가 궁금한데?
아직은 몰라. 하지만 유령이 다녀가면 분명 뭔가 궁금해질 거야.
그럼 지금 유령의 흔적을 쫓는다는 거야?
글쎄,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유령이 남기고 갈 발자국을 구별하기 위해 미리 탐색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
주인님은 평소 가지 않았던 맨 꼭대기층에 올랐어. 6학년 교실이 있었지. 주인님은 복도를 지나며 교실을 둘러보고 또 신발장도 살펴보았어. 그러다 6학년 1반 앞에 멈추었지.
아, 이건...
뭐가 있어?
포스터잖아.
그래, 포스터야. 환경보호와 관련된 포스터지.
그런데 이건 왜?
<laughs> 아니야, 그냥 좀 본 거야.
이치야, 포스터라면 여기 또 있어.
그래?
주인님은 2반을 지나 3반으로 달려갔어.
이건 얼마 전 있었던 미술 및 발명품 대회에 나갔던 그림이잖아.
응, 그런 것 같아.
아, 여기도 있다.
뭐?
주인님은 4반을 지나 5반으로 갔어.
어? 이건...
캠페인에 관한 글이야.
그런데 포스터랑 그림을 보는 이유가 있어?
<laughs> 그건 나중에 알려줄게. 물론 그때가 돼서도 궁금하다면 말이야.
그게 무슨 말이야?
여기는 다 둘러봤어. 아래층으로 내려가자.
응.
주인님과 문하재, 보리수는 한층 내려왔어. 이곳은 5학년의 건물이었지. 주인님은 주변을 둘러보았어.
우와, 여긴 몽땅 우리나라 지도가 그려져 있어.
응, 자세히 보면 지형적인 특색이나 특징을 잘 살려서 그렸어. 모두 비슷해 보이지만 조금씩 달라.
아, 그렇구나.
주인님은 주위를 탐색하다 문이 열려있는 곳을 발견했어.
잠깐 들어가 볼까?
야, 그렇게 막 들어가면 어떡해?
아주 잠깐 보기만 할 거야.
주인님은 교실로 들어갔어. 그리고는 곧장 밖으로 나왔지.
에? 바로 나왔네. 뭘 보긴 한 거야?
아, 이 정도면 충분해. 아, 이제 다른 곳으로 가보자.
그렇게 4학년 교실을 지나 2학년과 3학년이 있는 곳으로 걸어갔어. 복도 끝에는 급식실에서 쓰는 이동식 카트가 있었지.
응? 저 카트가 왜 여기 있지?
그러게. 보통은 급식실에서 쓰는데 말이야.
급식실이 가까워서 그런 거 아니야? 잠깐 놔둔 거겠지.
아, 그런가?
잘됐다. 이참에 급식실도 한번 보고 가자.
주인님은 2학년 교실과 이어진 복도를 쭉 따라갔어. 그러자 급식실 건물이 나왔지. 깨끗하게 청소된 조리도구와 식탁이 반짝반짝 빛났어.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강당과 화단, 운동장을 둘러보러 나가자.
그때였어. 학교를 지키는 지킴이 아저씨가 급식실 안에 있는 우리를 발견했지.
너희들 거기서 뭐 하고 있니?
아, 아저씨! 저희 이제 막 나가려고요.
그래, 그래. 얼른들 가거라. 이제 곧 문을 잠글 거야.
문을 잠가요?
어, 급식실 문은 조금 빨리 잠가.
그럼 다른 곳도 문단속을 해요?
그럼 7시쯤엔 학교의 모든 문이 닫힌단다. 교문만 빼고 말이야.
지킴이 아저씨는 우리를 지나 2학년 교실로 향했어. 곁에 있던 문하재가 호들갑스럽게 말했지.
세상에나, 다들 들었어? 그럼 오늘 저녁은 유령과 아이들 뿐인 거야? 으아, 나 소름 돋았어. 보리수, 이것 좀 봐, 응?
모든 문이 잠긴다니. 그럼 정말 유령이 있는 걸까?
그건 지금부터 알아내면 되지. 자, 모두 집으로 돌아가 저녁을 먹고 밤 9시에 다시 모이자. 올 때는 되도록 어두운 색의 옷을 입고 와. 알았지?
응, 알았어.
아, 떨린다.
그럼 이따 보자.
주인님은 보리수와 문하재에게 인사를 건넨 후 집으로 향했어. 같은 아파트에 사는 보리수와 문하재는 함께 걸었지. 정말 유령이 있는 걸까? 있다면 정말 너무 무서운데 말이야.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 친구들도 무지 궁금하지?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자. 그때 남은 이야기를 들려줄게. 모두 안녕!